피로, 불면, 근육 떨림, 스트레스 때문이 아닙니다. 몸이 보내는 진짜 경고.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밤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죠? 그런데 이 증상들, 스트레스 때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칠십 대 김영자 어르신은 하루 열 시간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밥 먹다가도 젓가락을 놓칠 만큼 손이 떨리는 증상을 겪고 계셨습니다. 병원에선 이상 없다, 스트레스 때문이다, 이 말만 반복했죠. 하지만 정말 스트레스 때문이었을까요? 사실 이런 증상 다른 분들에게도 자주 나타납니다. 다리에 쥐가 잘 나고 눈꺼풀이 자주 떨리고 가슴이 이유 없이 두근거리고 잠을 자도 자는 것 같지 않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기억력도 점점 흐릿해지는 느낌. 이 모든 증상 하나의 원인으로 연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몸이 계속 말하고 있었습니다. 지금 뭔가가 부족해. 나는 지금 뭔가를 잃고 있어. 그 정체는 놀랍게도 마그네슘이었습니다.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신경, 근육, 심장, 뇌 기능에 모두 관여하는 아주 중요한 미네랄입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흡수는 줄고 이뇨제나 고혈압약, 당뇨약을 복용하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. 결국 몸은 이렇게 외쳤던 겁니다. 마그네슘이 부족해. 제발 좀 채워줘. 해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하루 한 줌의 견과류, 시금치, 통곡물, 바나나. 필요하다면 마그네슘 보충제도 추천합니다. 피로, 불면, 두근거림, 불안. 나이 때문인가? 하고 넘기셨던 분들께 오늘 영상이 건강을 되돌아보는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트레스겠지. 그 말 뒤에 숨어있던 진짜 원인. 마그네슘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마그네슘 챙기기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최신정보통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구독하시고 매일 최신 정보 확인하세요.